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임시 휴관했던 도내 복지시설들이 20일부터 단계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우려의 시선도 있지만 그동안 갈 곳 없어 답답했던 어르신들은 숨통이 트이게 됐습니다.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문을 닫은 지 5달 만에 문을 연 괴산군 노인복지관입니다. 복지관 입구부터 철저하게 체온 측정과 손소독 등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멈췄던 일부 학습과 운동 프로그램이 20일부터 재개돼 오랜만에 이곳엔 활기가 돋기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전반적으로 너무 고맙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고요. 또 일부에서는 아직은 좀 시기상조이지 않느냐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연락은 다 드렸으나 프로그램 참석하시는 것은 어르신들 선택에 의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도내 첫 코로나19 집단 감염으로 한바탕 홍역을 치렀던 괴산군 장연면. 특히 집단 감염 장소로 지목됐던 이곳 경로당도 20일부터 다시 문을 열게 됐습니다. 방문자마다 발열을 체크하고 방문일지도 작성합니다. 방에서도 마스크를 낀 채 거리를 두며 앉아 이야기를 나눕니다. 방역을 위해 음식물 섭취나 프로그램 운영도 자제하는 등 오로지 무더위 쉼터로 활용하는 겁니다.
11시부터 16시까지 5시간 개방되면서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식사는 절대 금지되어 있고.
그러나 오랜만에 열린 경로당을 찾은 주민들은 반가운 마음과 함께 아직은 걱정스러운 심정입니다.
이제 또 다시 또 확진될까 봐 코로나가 그런 이제 안 되는 쪽으로도 생각을 하지만 약품 처리도 자주 해줘야 되고 마스크도 꼭 써야 되고 뭐 이제 이런 걸 이제 자꾸 홍보를 해야죠.
국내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상륙한 지 벌써 6달째. 문화예술시설부터 사회복지시설까지 닫혔던 문을 열게 되면서 코로나19 사태 속 일상으로의 복귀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